네, 음, 앞에 지금 현재 화면으로 보이는 어, 이 나무를 좀 소개하겠습니다. 지금 막 나름 이렇게 이제 어, 정리를 했어요. 필요 없는 가지는 자르고, 그리고 또 지금 좌측에 제일 하단부는 좀, 음, 근부 좀 이게 잘 안 굵어지는데 좀 굵게 하기 위해서 비대성장 때문에 제가 희생지를 좀 더 놔뒀어요. 근데 사실 하부 좀 자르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좀 더 놔뒀습니다. 어느 분이 며칠 전에 이 나무를 지금 이제 전지를 <laughs> 하기 전에 그 나무를 멀리서 보시고, 아, 이걸 좀 가져가고 싶다고, 사가, 사가고 싶다고 그렇게 말씀하셔서 <laughs> 가격 때문에 제가 예스를 안 했거든요. 근데 제 생각에는 아마 어, 물론 이게 제 판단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은 뭐 얼핏 제가 생각해 보면은 지금 현재 근경 한 십삼 정도 될 것 같고요. 나이는 얘가 열다섯 살, 수고 약 일 미터 될까 말까 할 정도네요. 다시 한번 볼까요? 네, 일 미터 정도. 조금 넘었겠는데 일 미터. 어, 이거 일반적으로 아마 이게 가격이 형성된다면은 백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는 이게 가격이 형성될 거다. 제가 이것을 반가격 이하로 달라고 했는데 그보다 <laughs> 삼분의 일 가격으로 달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 나무를 한번 전지를 해놓고 감상을 하면은 제가 달라는 가격은 싼 편일 거예요 라고 이제 나름 그런 히스토리가 있어서 어, 이렇게 이제 소개를 해봅니다. 여하튼 이 나무 좀 소개해 보겠습니다. 얘는요, 어, 이 주변의 나무보다 더 가느릅니다. 가는데 어, 특이한 게 피가 더 이렇게 아주 그냥 짜글짜글해요. 어, 나이 든 티가 많이 나요. 그리고 얘가 되게 부드러워요. 이거 거의 뭐 고무줄처럼 부드러워요. 뭐 부러지를 잘하네요. 어, 얘 좀 되게 독특하다. 이런 나무 좀 처음 봤어요. 상당히 부드럽고 부러지들 잘하네요. 상당히 부드럽고 피는 저렇게 약간 어, 찌들목만 이렇게 돼 있고 부피 성장이 더디고 성장 자체가 좀 더딥니다. 얘는.
그래서 여튼 주위의 나무와 다 같은 나무인데 얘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아, 이런 독특한 면이, 독특한 면이 있구나. 어, 그렇게 제가 느꼈던 나무예요. 근데 이 나무, 아유, 제 생각에는 별로 팔고 싶은 생각 없는데 이분이 오시면은 아마 이거 또 달라고 할 것 같은데, 아, 모르겠습니다. 여튼 나무는 제가 보기에 아주 예쁩니다. 독특해요. 백팔십 도 돌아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거기 아주 적당히 들어가 있고, 상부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좀 여기서 마무리 지으려고 이렇게 뺐습니다. 여기 희생지를 상부를 한번 처리를 했어요. 좀 뻣뻣하게 쭉 솟은 거였었는데 자르고 곡을 주었습니다. 근데 너무 독특하고 저는 아주 예쁩니다. 작은 나무로서는 상당히 어, 볼만한 그런 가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특히 또 피도 독특하고 나무도 아주 보드랍고 그런 면이 있네요. 네. 조금 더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이 나무를 아마 오늘 이분이 또 오셔서 이거 한번 어떻게 말씀하실지 모르는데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것을 좀 재미삼아 말씀드립니다. 아, 그리고 이 부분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. 희생지 처리되고요. 얘가 약간 이쪽으로, 약간 이쪽으로 좀 누웠기 때문에 이쪽 좌측까지를 이렇게 떨어뜨렸어요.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. 네. 이렇게 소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